커피타르님 댓글 보겠습니다. 그루바워의 실체는 뭘까요? 그루바워가 아, 그루바워와 드리거가 구 할 정도의 방어율만 나타냈다면 지금 시애틀 승률이 오 할에 가까워 있을 거라는 기사를 본 기억이 납니다. 영입 전부터 원래 좋은 팀들에서 뛰어왔기 때문에 본 모습에 비해 과대평가된 부분이 많다고 경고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했습니다만 대체 이 선수의 진짜 모습은 뭔가요? 만약 정말 구 할도 못할 골리라면 시애틀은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나요? 나름 고액 장기 계약자의 스타 플레이어처럼 첫해 데려왔는데 팔거나 보내기도 애매하고 게다가 드리거도 동반 부진이니 장기적으로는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요? 그리고 어떻게 골리 원, 투가 다 이렇게 부진할 수 있을까요? 원인이 뭘까요? 라는 댓글입니다. 시애틀의 두 골리. 필리프 그루바워는 지난 시즌에 뭐 콜로라도에서 커리어 하이 시즌 보냈고 상당히 좋은 성적을 냈었던 골리고요. 크리스 드리에이거도 지난 시즌 플로리다에서 어, 스물세 경기에 구십이 점 칠 퍼센트 세이브 성공률이었거든요. 주전급의 활약을 보였는데 아, 올 시즌에 시애틀 가서 두 선수가 모두 너무 기대에 못 미치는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어, 저는 개인적으로 두 선수의 잘못보다는 어, 어, 어중간한 수비 체계를 짠 감독 코치진의 탓이 조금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그 직전 시즌에 두 선수의 그러한 그 성적을 보시면은 어느 정도 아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그 직전에 두 팀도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아주 수비적으로 탄탄한 팀이라고는 볼 수 없는 부류의 팀이었습니다. 콜로라도 에벌랜치 그리고 플로리다 팬서스 두 팀 다 모두 공격적으로 유명한 팀들이죠. 물론 이제 콜로라도의 그 표면적인 수비 스탯 자체는 괜찮은 부분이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자주 지-, 그 뭐죠? 그 언급해드리는 피지컬적인 부분의 부재라든가 스타 선수들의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약점은 항상 있어왔고 그 부분이 항상 이제 콜로라도의 발목을 잡는 요인이었잖아요. 이제 그런 부분에서 감안을 해본다면은 두 팀 다 그렇게 수비적으로 탄탄한 팀은 아닙니다. 오히려 지금 시애틀에서 수비적인 수비수를 짠 부분이 훨씬 더 지난 두 팀보다는 좋아요. 그럼 결론은 무엇이냐? 감독 코치진이 전술을 잘못 짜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귀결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진작 경기를 살펴보시더라도 어, 골텐더가 이제 수비, 아, 아니, 그 골리 앞에 있는 수비수들이 골리 앞에 있는 그 선수들을 밀어줘야 되는 부분에서 밀어주지 못한다든지, 아니면은 뭐 공격수들의 그러한 움직임 같은 부분을 제대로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는 지금 체계로는 이 골텐더들이 활약할 수 없는 체계라고 생각을 하고요.
네.
물론 이제 이러한 과정에서 두 선수도 이제 그 좀 이 성적이 안 좋아지니까 덩달아 좀 이제 그 자신감이 좀 떨어지거나 그런 부분까지도 이제 이 당연히 같이 올 수 있다라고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일 차적으로는 감독 코치진이 일단은 너무도, 어, 수비 전술이라든가 전반적으로 수비를 이끌어 나가는 부분에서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그 네트 앞에서의 그 싸움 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, 그래서 저는 여, 여전히 이 부분에서도 코치 감독진이 조금 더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
역시 오늘도 결론은 데이브 헥스톨 감독이 문제다.
그렇습니다.
이렇게 귀결이 되는군요.